플래그테일은 전작인 이노센스가 출시했을 때부터 많은 게이머들에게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었습니다. 중세시대의 흑사병, 미려한 그래픽은 흥미로울 수밖에 없었죠. 리뷰에 앞서 흑사병에 대해 간략하게 얘기해보면 인류 역사상 수많은 재난과 역병 중 사망자 수만 본다면 십사 세기 중세 유럽에서 유행했던 흑사병이 가장 큰 규모의 재앙이었습니다. 정확히는 천삼백사십육 년부터 천삼백오십삼 년 사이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에서 절반에 이르는 사망자가 발생했다고 하죠. 이 흑사병은 쥐에 기생하는 벼룩에 의해 페스트균이 옮겨져 발생한다고 알려졌으며 감염되면 뇌출혈이 일어나 혈액이 응고되어 검은 반점이 나타나 붙여진 명칭인데, 그 당시에는 의료기술이 발달하지 않아 갖가지 다양한 해석과 대책이 마련되었는데요. 이를테면 인간의 죄에 대한 신의 벌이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기도와 금식에 의존하였고, 또는 새부리 가면을 쓴 의사들 사이에선 부패한 공기가 문제라 판단하여 코끝에 방향제를 넣어다니고, 밀라노에서는 환자의 집을 아예 폐쇄시키는 등 아주 난리도 아니었죠. 이렇듯 그 시대 전 세계를 패닉에 이르게 한 역병 이야기에 대한 고증을 얼마나 잘해놨을까 궁금하잖아요. 플래그 테일이란 게임은 제목에서부터 알 수 있듯 흑사병 이야기 또는 역병 이야기로 직설적으로 지어진 제목이라 그 시대 고증을 기대하고 플레이한 유저들에게 게임성과는 별개로 예상치 못한 스토리를 보여줬죠. 그것은 바로 이 게임은 쥐를 조종할 수 있는 판타지 게임이었고 그저 중세시대와 흑사병을 접목시킨 한 가문의 이야기로 만든 게임이라는 것이었어요. 저는 이번 후속작인 레퀴엠이 궁금해서 출시 직전 이노센스를 엔딩까지 플레이해봤는데요. 솔직히 많이 지루했습니다. 처음에는 재밌었어요. 돌팔매질에서 적을 죽이거나 적의 경계를 피해서 샤샤샥 잠입하거나 쥐떼가 나오면 횃불을 들고 빠르게 길을 찾아야 하는 요소들이 재밌잖아요. 그런데 그게 전부였거든요.
아, 힘들다 지금.
그나마 정신줄 잡고 플레이할 수 있었던 것은 미려한 그래픽과 스토리 연출이었습니다. 이노센스의 메타크리틱 점수가 팔십일 점인데 저도 엔딩을 보고 나니 딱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갓겜까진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죠.
누나야, 동생 챙겨야지. 힘들다 얘가. 힘들어. 저주
그런데 후속작 레퀴엠에선 석궁과 나이프를 쓰는 등 전투 액션 요소가 추가되었다는 소식이 굉장히 반가웠어요.
이거나 먹어라.
그래서 그런지 기대치가 잔뜩 올라가 있는 상태로 플레이했는데 시작부터 전작보다 엄청나게 발전한 그래픽을 보고 우와 하며 시작했지만 진행을 하면 할수록 이노센스의 향기가 너무 강해서 뭔가 게임은 전작보다 재밌어지긴 했는데 기대치가 너무 높았던 탓에 중반까지 진행해보며 크게 바뀐 것이 없는 플롯에 실망을 하게 되었죠.
에라이. 진짜 콘솔로도 여기다.
그런데 전 이 게임을 마스터피스급 갓겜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됐다.
아니 여태 이노센스도 지루했고 신작인 레퀴엠도 전작과 다를 바 없다면서 갑자기?
동생 머리에 번지세요.
라고 생각하시겠죠? 일단 게임 자체는 고퀄 그래픽으로 변한 것과 전투 요소 추가해서 업그레이드한 느낌은 맞습니다. 제가 소소하게 전작보다 재밌어졌다라고 느꼈던 부분은 걸리면 끔살나던 시스템에서 반격 기능이 추가되고 잡히더라도 한 번의 기회는 주어져 빤스런이 가능한 것에서 시원시원한 진행이 마음에 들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감상 전작보다 잠입 난이도가 두 배 이상은 올라가 신중하게 생각하고 움직이는 것이 좋았어요.
반격. 와, 근접 전투라니. 아! 반격, 반격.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가 이 게임하며 뻑이 갔던 부분은 중반부터 이야기의 흐름이 너무나도 매력적이고 흡입력 있게 바뀌었다는 점이었어요.
뭐야? 아니, 아미시아 근성 봐라.
스토리가 미쳤어요 그냥.
초반부터 중반까지는 전작에서 충분히 봤던 내용들을 다른 마을에서 이어가는 느낌이라 너무 뻔했고 그냥 돌아다니며 야 경치 좋다 이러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상하게 계속해서 다음 스토리가 궁금해지더라고요. 이 게임은 참고로 전작 내용의 기본 틀이었던 휴고의 모반과 쥐떼로부터 벗어나야 하는 남매의 이야기라는 틀을 제외하고는 딱히 전작과 신작의 스토리가 이어진다는 내용이 아니라 전작의 이야기가 이번 신작의 재미를 위한 빌드업이 될 수 없는 범위라 생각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스토리에 확 집중이 되며 궁금해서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싶어지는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죠. 그 이유는 복합적이었는데 우선 남매의 모험이 중반부터 어떠한 새로운 소재로 바뀜과 동시에 한 장소에 포커스가 맞춰지기 시작하며 스토리에 집중되기 시작했고 그 스토리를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이거 게임이 아니라 사람 아니야?
라떼다.
라고 착각할 정도로 카메라 앵글 무빙은 물론 연출하는 캐릭터들의 손짓 발짓까지 리얼했는데 그만큼 성우들도 열연해서 몰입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활용점정이었던 것은 특정 시점에서 흘러나오던 오에스티가 아니라 매 장소와 상황에 따라 분위기에 잘 취할 수 있게 배치한 오에스티를 들으며 더욱 몰입할 수 있었죠.
피아노, 화살.
음, 아무리 생각해도 개발사는 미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마스터피스급이라고 해도 아쉬운 부분은 있었는데 아무리 전투 요소가 추가되었어도 그렇지 억지스럽게 자꾸 전투를 시키는 부분은 썩 달갑진 않았습니다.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소화. 저거는 어떡하냐?
왜냐하면 게임을 하며 전투할 땐 재미가 있어야 하는데 이 게임은 전투마저도 퍼즐 풀기나 다름없는 상황에 계속해서 타입을 바꿔서 몰려오니 뇌정지 올 때가 많았기 때문이죠. 그런 전투가 후반부엔 극에 달하니 피로감이 쌓이더라고요. 그 외 게임 진행 중 발생한 몇 가지 버그들은 애써 진행한 현 구간을 강제 재시작해야 할 정도였어서 역시나 중간에 한 번씩 빡칠 때가 있었습니다.
구간 재시작?
이 부분은 버그이기 때문에 시간 지나면 패치로 해결이 될 테니 큰 문제는 아니겠지만 말이죠.
아이, 버그였네. 아.
중요한 것은 엔딩을 보고 나니 시간만 있다면 다회차 플레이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인데요. 솔직히 시작부터 끝까지 다양하지 못한 잠입과 퍼즐, 전투 요소는 별로인데 뉴게임 플러스로 이 회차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는 게 개발사에서 전체적인 빌드업을 참 잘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네요. 뻔한 것 같았지만 속은 꽉꽉 알찼던 플래그 테일 레퀴엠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마나물약 채널이 게임 컨텐츠를 이어갈 수 있는 최고의 원동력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